네, 오늘은 예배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우리 배월교회가 세워진 지 오십삼 주년 되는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원래 삼월 십이일인데 그날은 목요일이죠. 목요일에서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날로 정했습니다. 오십삼 주년 허락받은 여러분들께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받을 필요 없어요. 교회가 세워진 지 오십삼 주년, 오십삼 년 동안 이곳에 교회가 세워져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아멘을 별로 안 하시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오십삼 년 동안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렇죠? 수많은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게 하셨고, 수많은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셨고, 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허락하셔서 저들에게 큰 복을 허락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또 이제부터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해서 아름답고 멋진 일들을 이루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수많은 또 새로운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지게 성장시켜 주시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물론 겉모습 바라보면 그렇죠. 예, 동네도 작아지고 자꾸만 작아지고 인구도 줄어들고, 예, 그래서 야, 언제 우리 교회가 또 다시 살아날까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어릴 때 이 동네에 저 큰 공단이 들어와서 어, 저렇게 될 줄 알았습니까? 몰랐잖아요. 꿈에도 생각 못했잖아요. 꿈에는 생각했나 보네. 권장로님 꿈에 생각해 보셨어요? <laughs> 그런 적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뒤에 큰 공단이 들어서고 이 지역을 먹여 살린다고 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알 수 없습니다. 지난 사시던 분들은요, 우리 동네가 물에 펄, 그냥 퐁당 잠겨가지고 다 떠나야 되는지를 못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댐이 막아지고 물이 푹 차가지고 다 이쪽 동네로 저쪽 동네로 풀풀이 다 흩어졌지 않습니까? 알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알 수 없으니까 어, 이 지역이 사람 살기에는 좀 쇠퇴되어져 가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는 또 새롭게 또 이 지역을 또 흥왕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많이 채워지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믿어야 돼요. <laughs> 할렐루야. 네, 여러분도 믿으셔야 그 믿음대로 됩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몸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기, 죽으시기까지 하시면서 세우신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주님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희생하시기, 희생하시면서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를 통하여 많은 아름답고 멋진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자 하셨습니다.
아, 게임이 이렇게 되네.
그렇기 때문에 교회된 우리는 우리 주님 세우신 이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고 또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하고도 복된 모습을 이룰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제 거는
아멘? 예. 아멘하기도 힘들죠. 그죠? 예. 오늘까지는 아멘 덜해도 그냥 이해해 드릴게요. 마스크 쓰는 동안은 이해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다를 찾으십니다. 그곳에서 믿음이 없어가지고 예수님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바닷가에 나가서 다시 고기를 잡는 제자들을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말씀합니다. 베드로를 부르시죠. 야, 네가 나 사랑해? 물으시죠. 주님, 주님께서 나 사랑하신 줄 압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주님 사랑한 줄 아시지 않습니까? 예, 베드로의 변명 아닌 변명을 들으시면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또 내 양을 먹이라, 이런 부탁으로 교회를 세우실 것을 말씀하셨고, 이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는 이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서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고, 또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확장되어져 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바로 주님의 명령을 받은 교회 제자들을 통해서 세워진 첫 번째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일어난 교회가 어떤 것이 교회인가를 일러주고 있는 아주 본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 다른 것은 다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야 됩니다. 아멘. 예. 다 죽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야 돼요.
나 이것만 봐.
또 교회가 이룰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이루어야 됩니다. 교회의 가치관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이 되어야 되고, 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어울려서 서로를 위할 수 있는 모습을 갖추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합하여 교회가 이루어 나가야 될 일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겁니다. 아멘. 예. 즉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성도가 예수님처럼 변화하고 서로 성령 안에서 충만한 은혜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예배하는 삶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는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곳에 배월교회를 허락하시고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나라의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방해되고 있는 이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주님의 귀한 뜻을 발견하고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하고도 복된 계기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어야 살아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예. 교회의 근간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 가운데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는데 예배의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교회는 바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바로 실천되어지는 말씀을 뜻합니다. 우리는 오늘 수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시간에 들려오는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읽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죠. 오늘날 얼마나 매스컴이 발달을 많이 했습니까? 그래서 수없이 많은 방송들을 통해서 설교들을 듣기도 하고 또 말씀에 관한 책을 읽기도 하고 더욱이 성경을 읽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무리 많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어도 그것이 내 삶의 현장에서 실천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실천되지 않는 말씀은 이미 죽은 말씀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없으면 그 지식은 이미 죽어버린 지식이 아니겠습니까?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능력은 이미 죽어버린 능력입니다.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대로 교회는 많은 구제와 봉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 구제와 봉사의 시간을 통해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모자라게 됐습니다. 그때 사도들이 한 것이 뭡니까? 교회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로 집사들을 세우고 그들을 통해서 구제하게 하고 봉사할 수 있도록 하게 하고, 사도들은 뭐예요? 오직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오늘날 목회자들에게도 같은 의미로 전해지고 있는 거죠. 다른 많은 교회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일은 말씀을 전하는 일이다. 그리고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가 이루어 나가야 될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말씀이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귀한 모습 이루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는 것 중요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는 것에 충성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바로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작은 역사, 작은 실천, 또 하나의 작은 실천, 그리고 또 하나의 작은 실천, 이 실천들이 모아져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되어지고 말씀이 살아 역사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살아 숨쉬는 말씀을 소유한 복된 성도됨을 이룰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교회가 이루어 나가야 될 일은 성도들 그 가치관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꿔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오늘 교회가 이루고 있는 우리는 성도들의 가치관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치관은 뭡니까? 교회를 사랑함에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본 영혼을 사랑하시는 사랑의 삶이 바로 예수님의 가장 높은 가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관의 실천이 바로 십자가에서의 죽음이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셨, 하나님께서 살아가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원하심은 십자가에서 온몸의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하시면서 희생하신 그 사랑의 실천으로 드러내셨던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탄생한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가치관은 예수님의 가치관이 되어야 돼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말씀합니다. 자, 이 모습은요, 다른 어떤 것으로 할 수 없는 겁니다. 오직 사랑으로만 가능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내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유 없이 대가 없이 준다는 것은 사실 오늘 이 시대 물질의 최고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조그마한 거 내가 주기도 싫어하지 않습니까? 이웃과의 분쟁이 왜 일어납니까? 요즘에 더 크게 일어나고 있다고 그래요. 아래 위층 간의 층간소음 문제, 아파트. 왜 더 클까요?
십일만 있으면 십일만
에? 집에만 있으니까. 맞아요. 집에만 있으니까. 아이들이 지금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를 못 가잖아요.
이게 막 도와줘.
지금 삼월 중순이 돼가는데 이제 삼월 초입니다만은 아이들이 다 유치원도 가고 어린이집도 가고 학교도 가야 되는데 다 집에 있어요. 다 집에 있어요.
우리는 다 갔습니다. 이제 한 달째 가는 거예요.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안 돼요.
한 달 아직 안 됐어요?
네, 이, 이 주? 이 주.
어쨌든 뭐 이 주든 뭐 달로는 두 달째, 두 달째. 이월, 삼월. 예. 근데 이게 우리 집만 현실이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 현실이에요, 현실. 지금 상황이. 지금 아무튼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가면 이 땅 위에 있는 할머니들한테 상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땅 위에 있는 할머니들. 또 조금 남으면 할아버지들도 좀 주면 좋겠어요. 이 할머니들이 요새 애들 보니라고 얼마나, 손자들 보니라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르는 거예요. 네. 할아버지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옆에서 잡혀가지고 그냥 꼼짝 못하고 있고, 어차피 나가도 못하니까 그냥 잡혀가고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층간소음이 일어난다고 다툼이 일어나고 그러죠. 물질을 최고로 생각하고 또 내 것을 최고로 생각하는 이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초대교회가 이런 모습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그래서 음식 나누어 먹지 말라고 <laughs> 그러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가 이루어 나가야 될 사랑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을 항상 이루고 살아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칫 이런 모습은 다른 사람들이 나태해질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는 일을 안 하고 있는 다른 사람이 주는 것으로 먹고 살아.
아직 안 끝났지?
그럼 아, 이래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안 끝났어요.
그러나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 우리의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가진 아주 작은 것을 나누고 서로 둘러앉아 아주 적은 것을 먹고 마신다 할지라도 그 속에 사랑이라는 아름다움이 밑바탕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아가 이런 사랑이 실천되기 위해서는 서로 만남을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보기 싫은 사람 자주 보면 어때요? 싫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 보기 싫은 사람 있으면 교회 안 나온대요. 왜? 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니까. 따라서 봅시다. 신앙이 개떡같이 생겼다. 그렇잖아요. 교회는 뭐 누구 보고 오는 거야? 하나님 보고 예수님 보고 오는 건데 사람이 미워갖고 하는 거야. 에라이 개떡 같은 신앙. 그건 누구한테 줘버려야 돼? 네? 개도 안 먹어 그런 거. 개도 안 먹어.
여러분, 서로를 볼 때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봐야 돼. 그렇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봐요. 동네에서도 보고 집에서도 보고 교회에서도 보고 맨날 보니 얼마나 지겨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라보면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각시가 코를 골고 자도, 우리 집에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각시가 코를 골고 자도 이뻐. 그치? 서방님이 코를 골고 자도 멋있어. 그렇죠? 그래서 코를 한번 비틀어주고 싶어도 그냥 한번 쓰다듬어줘. 안 그래요?
아니, 코를 살짝 잡았다 놔요.
그 집은 코를 잡았다 나는구나.
아,
나는 그냥 살짝 쓰다듬어주는 거야.
그 아까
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큰 가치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물질 중심이 아니고 오늘 예수님이 가지셨던 사랑의 마음과 실천으로 우리 가치관을 변화시킬 때 교회는 비로소 온전함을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아니, 여우가 바다에 쫓아야 여우가 바다에
세 번째, 교회가 이루어나갈 아름다움은요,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가 서로를 위해서 함께 일할 수 있어야 된다.
경찰차 경찰차가
할렐루야. 예, 이 말씀은 좀 전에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밑받침되어야 된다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기초로 세워진 교회는 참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세워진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에는 교회가 서로 힘을 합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그렇죠? 함께 힘을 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힘을 합한다는 것은 바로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사랑함으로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성숙해져야 한다. 교회는 어느 하나만 특출나게 잘나고 똑똑하다고 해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한 마음으로 서로 힘을 합하고 서로를 위하여 일할 때 가능하게 된다. 오히려 한 사람 한두 사람의 특출난 사람이 힘을 쓰는 것보다 조금은 모자라지만 모든 사람이 힘을 합하여 일하는 것이 훨씬 더 멋진 일들을 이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습이 바로 교회가 이뤄나갈 일이고 바로 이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시킬 수 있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교회가 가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초대교회에 대한 평가는 바로 이거, 이런 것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다, 즉 칭찬하더라.
교회를 바라보며 칭찬했다라는 거예요. 또 성도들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더라 하는 겁니다. 성도들이 하는 일들을 본받아 서로 돕고 서로를 위하여 서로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일들이 교회를 통해서 시작되고 완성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러한 일들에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이모 이거 맞아야죠.
서로를 위하여 한마음으로 일할 수 있을 때 여러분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그 무엇보다도 먼저 한마음이 되고 한 뜻을 이뤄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의 실수를 오히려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고 성도의 잘함을 마음을 다해 칭찬할 수 있는 진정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닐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서 이루어 나가야 될 일이 무엇일까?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으로 변화하여 이를 실천해 살아나가는 교회, 나아가 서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서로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교회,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내 영광, 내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합하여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될 아름다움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매일매일 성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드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가 항상 성공할 때에 우리의 교회는 아름답게 완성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곳에 배월교회를 나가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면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을 이루어드리고 이를 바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아름답고 멋진 교회를 이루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서로 사랑하시고 서로 한마음 되시고 서로 힘을 합하시고 이를 통해서 아름답고 멋진 교회, 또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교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드릴 수 있는 귀하고도 복된 교회 이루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이거 하면 엄청 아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